어느 날 신데렐라는 숲속에서 열리는 자신의 생일 파티에 가려고 길을 나섰지. 하지만 그녀가 파티에 도착하자 앞에 펼쳐진 광경을 믿을 수가 없었어. 왜냐면 여기저기 너무 지저분했고 식탁은 텅텅 비어 있었거든.
어머나?
생쥐가 그녀 앞에 나타나 이렇게 말했어.
사자가 음식을 갖고 사라졌어. 이렇게 엉망진창을 만들고 파티도 망친 거야.
기린이 말했어.
우리가 이유 없이 사자를 무서워하진 않아.
신데렐라가 생각했어. 사자가 이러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야. 신데렐라는 사자를 찾으러 길을 떠났고 작은 생쥐도 궁금해서 따라 나섰어.
이 길일 거야.
생쥐가 말했어. 신데렐라는 생쥐가 가리킨 곳으로 뛰어갔는데 그곳에서 사자가 파티에서 가져간 음식들을 던져놓은 것을 발견했지.
으, 여기 솜사탕이 있군. 어떻게 나 없이 파티를 할 수 있지? 으, 괘씸한 동물 친구들. 사자야, 그만해. 하지 마.
사자는 그 소리에 깜짝 놀라 중심을 잃고 우물에 빠졌어.
제발 도와줘. 내가 여기서 떨어지면 나갈 수 없을 거야. 신데렐라, 봐, 밧줄이야.
신데렐라는 밧줄 끝을 나무에 단단히 묶었어. 생쥐는 다른 한쪽을 사자에게 던졌지. 사자는 간신히 그 밧줄을 갖고 우물 위쪽에서 올라갈 수 있었어. 사자야, 너 왜 그런 행동을 한 거니?
모두들 내가 무섭다고 파티에 초대하지 않은 거야. 그치만 난 케이크를 굽느라고 밤을 샜다고.
음, 네가 원하면 내가 가서 말 좀 해볼게.
아, 도망쳐.
아, 도망쳐요.
세상에 사자가 왔어.
모두들 진정해. 사자 무서워할 필요 없어. 정말 착한 친구라고. 도망치던 동물들은 멈춰서 사자가 직접 만들어 가져온 커다란 케이크를 지켜봤어. 신데렐라가 말했어. 다른 사람들에 대해 편견을 갖기 전에 그들을 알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해. 기억하렴, 내 동물 친구들아. 알겠지? 동물 친구들은 한 명씩 사자에게 사과했어. 그날 이후 아무도 서로에 대해 편견을 갖고 대하지 않았어. 그들은 숲속에서 함께 행복하게 살았단다.